리안아. 리안이 어디에요, 여기?
하다.
바다예요? 음, 바다 놀러 왔어요?
저는
서우는, 서우는 엄마 손잡고 있네.
엄마는 얘는 나는 찬다.
엄마는 리안이 손잡고. 음. 아, 리안이 물속에 들어와서 되게 좋아하네.
엄마 배,
리안아, 배가 엄청 많다. 리안이 뒤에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배들이 엄청 많다. 그치? 리안이는 배 안 타고 싶어? 배 타보고 싶지 않아?
배 타고 싶어.
배 타고 싶어? 엄마도 배 타보고 싶어.
하는 거.
음.
타?
응?
타?
타? 배 타러? 다음에 오늘은 말고 다음에 배 타러 오자.
서우 밟았네? 서우도 밟아볼까?
오늘은 물놀이.
손? 손잡을까? 손?
어, 아저씨가 물속에 들어가려고 하네.
손 잡고 또래 올라가 볼까? 리안이랑 같이 올라가 볼까?
저,
응, 서우도.
우와! 리샤!
리안이도, 옳지.
리안이도 그렇지.
리안이 한 번, 서우 한 번.
여기 모래도 있어서 이렇게 모래.
리안이도 돌 위에 올라섰어?
분봉이? 분봉이 하고 싶어 여기서? 분봉이 갖고 왔지? 서 분봉이 없이 못 나가 놀지?
장난감 가져왔어?
분봉이 조그만 거. 리안이도 하나 줘 서우.
얘도
엄마!
리안이도? 그래, 리안이도.
리안이도 골라봐.
우와.
응, 조그만 분봉. 조그만 분봉은 너 차에다가 두고 왔을걸? 리안이는 어떤 걸까? 하얀 거랑. 이거, 그래.
우와, 고마워.
서야 하나만, 하나는 엄마 손 잡아야지.
리안이 자동차 빌려줘서 고마워, 서우야.
한 손은 잡아야지.
리안이도 고마워 해야지.
엄마도
엄마 손 잡아야 되니까 하나는 여기다 둬.
고마워.
한 개. 어떤 거 넣을 거야?
자동차는 응.
음, 자동차? 자동차는 여기 바닥에서 해. 물속에 말고. 바닥, 여기, 바닥에서. 그렇지. 바닥에 내려놓으면 어떡해. 서우, 서우 거 줘야지. 서우 줘. 응, 서우 줘.
분봉이 없이 들어갈 거구나, 리안이는.
바닥에 내려놓으면 안 돼. 서우 줘야지. 서우한테 줘. 그렇지. 서우 거. 서우 거.
여기 놔둬, 리안이 여기서 해.
응.
여기 있을게. 공- 여기 있을게. 또 물에 갔다가 와.
네, 그래. 네. 우리 서우는 오자마자 완벽 적응했는데.
여기, 여기 사는 사람 같은데, 아주.
사이에, 사이에, 사이에,
돌 위에? 돌, 돌 맞아? 그거 돌 아닌 것 같은데?
뭐, 이, 이건,
돌은 여기 올라가자, 이쪽 위에. 자, 어?
이거는 뭐야? 이거.
저거는, 음, 카펫. 카펫인가 봐. 물속에 카펫이 있어.
그리고,
우와. 어구구구구.
우와, 여기 누나들이 여기 배 타고 왔네.
야니 조심.
신기하지, 그치? 배 타고 왔어. 우와. 어. 누나도 이만큼 커져야지 배 타는 거야. 지금은 배 못 탄대, 아가라. 엄마라.
아, 무서워.
응?
무서워.
무서워.
너무 무서워.
어, 그래. 요 무서운 데는 가지 마.
하지마.
응, 안 가도 돼.
엄마 가방 메고 올게.
야나, 물놀이 너무 좋지?
손? 휴게소 올 거야? 물에 들어가 볼까? Go go! 리안이랑 go go!
서우 들어왔다. 서우 들어왔다. 서우 물속에 들어왔네.
이거도.
리안이 찍어줘. 리안이 찍고 있는데 또 찍어줘요? 아, 좋다. 물놀이 너무 재밌다. 발로 찼어.
무서워.
뭐가 무서워?
이거 무서워.
음, 요거 무서워. 그래, 무서운 데는 가까이 가지 마.